잘했어, 잘했어.
근데 저 새끼 왜 키퍼 들어가 있냐 <laughs> 진짜.
어. 그니까 이게 그냥 한 게임 뛰게 해야 된다니까. 저 뺀질이 저거. 저래놓고 이제 집 갈 때 아, 저 팀 아닌데 이러고.
아, 무죄요.
응.
나 무죄요.
아유. 아.
이서빈. 와. 야, 너네 어제 일찍 가서 뭐 했어?
<laughs> 바로
개병신이다.
어?
샀어.
저거 뭐야?
너무한 거 아니야?
아, 안마방 가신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그냥 정빈이가 혼자 사는 게 낫겠다. <laughs>
아, 종섭이가 복귀하고 이제 정신을 못 차리네.
안 꺾여.
좋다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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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너무 세게 찼다 근데.
아. 까비 까비.
아, 이제 반바지 입고 와야겠다.
여름이요?
어.
아니 춥게.
아니 뭐해?
갑자기 이제 그러려니 하고 뛰어야 돼.
<laughs> 그래, 종섭이가 뛰었어야 돼.
내가 한단 마인드. 그래야 마음 편해.
되겠냐?
누구야, 뭐라 하지 마. <laughs> 그러려니 해야 된다니까.
도찬이 씨가 빨랐던 것 같은데?
도찬이 형은 진짜 50대처럼 뛰신다.
<laughs> 아, 큰일 났다.
뭐해, 뭐해, 뭐해!
없어. 줄 데 없어 일단.
<laughs> 아, 정민이 안 풀리나 보다, 야.
정기는 오늘 점심 식사 안 하고 가시겠네.
감자 밥 먹냐?
아니 몰라. 너네 뭐 먹을 건데?
이 짬깨.
짱.
먹고 가.
전 약속 있어서 먼저 가봐야 되는데.
무슨 약속에서?
별 약속 아니에요.
<laughs>
해성 여자 약속이야?
아!
여자 약속이었으면 좋겠네요. 아, 이게 참 희한해. 일요일 날 아침에 운동하는 게 왜
응.
야, 너 축구 안 한 지 오래되지 않았냐?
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.
응. 새로 샀어?
뭐?
일요일 날?
아, 이거 재율이가 줬는데?
네. 아, 이게 토요일까진 괜찮아.
<laughs> 내가 사겠어 축구.
몸이 움직여. 근데 일요일 날은 몸이 안 움직여 아예. 내가 때려야 돼. 때려, 때려.
와, 씨.
오.
그죠?
안 돼,
야!
오, 할아버지.
안 돼, 할배.
아, 신체 능력 진짜 50대야.
야!
할아버지 트래핑. 옆으로.
아, 반대 있는데, 까비.
정빈이 한숨. 저거 한번 느끼면은 존나 자신감 떨어져. 나 옛날에 공 받기 무서웠다니까. 그래서
그때였잖아요. 카미 씨랑 <laughs> 형 그때 제가 모시고 갔을 때 형차 타고 갔구나.
카미랑 할 때 공 받기 무서워서 안 한다고. 어, 어. 공 잡기가 처음으로 무서웠다고.
왜 이렇게 공이 무서워? 왜 이렇게 무섭냐 공이.
제발 안 왔으면 좋겠다. 아, 진짜 그렇게 딱 느꼈어.
욕 먹을까봐?
아, 그냥 주눅 드니까 저 모습 보니까.
아, 도찬이 형은 진짜 태어나서 운동을 한 번도 해보신 적이 없으신 것 같아. 아, 이게 나쁜 의미로 얘기한 게 아니라 진짜
왜 화났어?
안 줘서.
줬어야 돼.
정빈이 약간 붙어도 믿고 주라는 마인드잖아.
아, 맞아.
알아서 해결한다는.
에이.
줘야 돼, 어쩔 수 없어. 아, 빠지면,
빨리 해야 돼. 빨리 해야 돼. 빨리 해야 돼.
Good!
아, 까비.
아, 힘이 많이 들어갔쥬?
열받아서.
터치 좋았는데.
가야지 우리가 가야지.
에?
아니 도찬이 형 왜 안 가는 거야?
도찬이 힘 빠져서.
아니 혜성아, 도찬이 형 그냥 그러려니 해야 돼.
<laughs>
아니 그러려니 뭐야.
됐다, 됐다! 3대1이야! 침착해!
에?
아.
이건 뭐야? <laughs> 이건 뭐야?
아, 3대1이었는데.
충모 형 어제 피드백이 소용이 없구만.
뚝배기! 아!
우리 저희 어제 피드백 하지 않았어요?
<laughs>
근데 종섭이가 소리 지를 감은 아닌 것 같은데.
종섭이 오늘 텐션 안 좋아.
아까 한 거 보면.
오.
어이 good 슛 good 슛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결국엔 해결. 좋아, 좋아. 잘했어, 잘했어.
아유 피곤해.
오, 하지만 뺏겼죠.
오.
희성형 나이스.
Good, good.
옆에. 나이스.
됐다.
어이!
어, good good. 됐다, 됐다. 이 판 됐다.
아니야, 지금 정균이 형 마음에 안 들어.
<laughs> 이미 성 나감.
아니, 석이 한 15개 나간대요. 아, 피곤해. 아.
나이스. 압박 좋고요.
까비.
나이스. 잘못 준 것 같진 않은데 <laughs>
어.
잘못 줬어, 잘못 줬어.
잘못 줬어? 바로 내가 잘못 준 건가?
서로 생각이 달랐어.
몇 분 남았냐?
3분.
아, 도찬이 형은 허수아비인데 거기 진짜? 가방 하나 놓쳐 그냥 도찬이 형 자리에.
어?
<laughs> 가방에 걸리는 게 더 많겠는데?
오히려 가만히 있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아무것도 안 하고.
오, 수비 성공, 수비 성공, 수비 성공.
뒤에 온다.
오. 침착해, 침착해! 뭐지?
잘 땄으면 들어갔겠지.
야, 이거 놀리는 거잖아요. <laughs>
어, 택견 지렸다. 아!
역시 김중선.
<laughs>
근데 중섭이 형 오늘 많이 놓치긴 한다. 오늘이 아니구나, 근래구나.
복귀하고.
뭔가 주눅든 것 같지 않아? 아닌가? 그건?
네, 좀 자신감이 없어졌어.
그지?
그러니까 한번 말리면은 이제 어쩔 수가 없어.
옛날엔 자신 있게 때렸는데, 어.
그 우리가
중섭이 형도 멘탈이 센 편이 아니야.
어. 승환이가 멘탈이 강하지.
응.
아니 이게 압박감이 지린다니까. 실수하면은 우리가 좀 뭐라 해?
어.
형 가미스 씨발 새끼 나와요.
<laughs>
씨발 새끼야. <laughs>
여기도 하잖아. 이영민 씨랑 채태형.
아, 그렇게 쌍욕까지는 안 해.
마녀사냥, 마녀사냥.
축구 왜 하냐 씨발, 접어라 접어.
<laughs>
근데 그거 많이 없앴어.
어? 와.
먹혔어?
응, 먹혔어.
얼른 끝내죠. 한 골 더 먹기 전에. 아, 한숨 자고 싶다.
오, 할배 속도.
오!
아, 딱 이게 딱 좋죠. 아저씨들이 그리 저렇게 차거든. 타닥타닥 운빨로.
약간 경훈이 형 보는 거 같네.
형은 왜 힘들어하세요?
아, 저 뺀질이 저거. 야.
오, 먹혔다.
오.
몇 분 남았어? 몇 분 남았어?
어? 1분.
오케이.
<laughs> 집중해! 얼마 안 남았어!
충무 형 거기 있으면 안 되지. 형 올라가야지. 아니.
예.
아.
우리 예상 맞았네.
근데 세골 넣은 거 아니야?
두 골.
두 골.
아, 충무 형이 두 골 넣은 거.
에이, 까비, 까비.
결국 무승부다.
한 골 넣으면 돼. 얼마 안 남았어.
뺏기죠?
아니 안 돼, 안 돼.
막공이요, 막공!
뒤로.
내줘. 내줘. 됐다.
어쩔 수 없다, 도찬이.
도찬이 형 계속 건.
그냥 갈겨.
그렇지. 중선 나이스.